선우 한 발 up.
야야야.
오씨.
잘해.
네.
준영이 못 잡지 마.
야, 올려, 올려. 간다.
쉽게 처리해, 쉽게.
부딪혀줘.
우리 우리.
오케이. 하죠. 사이드에서 아예 못 나오게.
붙어 다니지 말고.
야, 사람 바로 가면서 높게 던지지 말고.
머리 위로 들고 있어.
번호해, 번호.
선우가 가운데 껴. 아니, 준영이가 가운데 끼던지.
야야야, 은성아 얘 잡아. 십, 십, 십구 번 안 잡아도 돼.
그렇지.
오케이.
쉽게 처리해. Good. 볼 받아줘. 그렇지.
은혁이 뒤에 보면서.
도와줘라, 도와줘라.
그렇지.
전화 빠르게 가운데 껴주고. 아, 반대 위였다, 반대. 하세요. 빠져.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Good. 하세요.
야, 그때까지 해.
뭐야, 뭐야, 뭐야.
야, 그때까지 해.
동건이 늦었다.
공기. 오케이, 반대. 저는
선우 한쪽 설정. 이든이 up.
오케이, 은성.
아, 늦었어. 이든이 너무 늦었다 그래.
이는 늦었어.
볼.
내가 내가 내가.
줄것 같으면 빨리 가야지.
야, 주고 가, 주고 가.
여기 여기 여기.
한 발씩 늦으니까 그래.
간다 간다.
이거 한 발씩 다 늦으니까. 정도 나오면 안 돼. 따라가, 따라가.
뒤에 일 번.
이든이 어떻게 하라 그랬니, 너? 너, 어미든. 너 어떻게 하라 그랬니?
넘기지 마. 야, 수비 안 좁혀.
어미든.
은혁아, 수비 라인들 좁히라고 해 좀.
앞에 봐, 앞에. 사이사이에서 볼 받아. 아니야. 아, 나 쫓겨, 쫓겨. 쫓겨. 올라가지 말고.
에이, 에이, 좁히라고.
아, 경근이가 안 들어가지 않았어요, 언니? 아, 그러면 육 학년이 한 명이 안 들어가나?
아,
성현이 빠졌어.
건우이 뒤에 맞춰.
야, 어민 내가 그거 한 번에 도전하라고 했어. 가세요. 볼 앞에 한번 나와야지.
뒤에 간다.
슈팅 주지 마, 슈팅 주지 마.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번개! 번개야! 번개! 더 버텨줘야 돼! 좋아, 좋아. 마무리해, 마무리! 야, 돈다, 돈다, 돈다! 더, 동건이 돈다! 얘들아, 타이트하게!
라인 up하잖아. 선우야, 네 공간으로 많이 뛰어.
어, 동건이 안쪽으로.
자, 자, 수비 경원아, 형들이 앞에서 하잖아.
애들이 가지고 간 애들도 있어.
그럼 어디가 공간이 많아? 수비가 많지.
아, 저기가 아직도 건우가
그렇지. 건웅아, 그렇게 네가 조율해야 돼, 사이에서.
니들 한 명, 니들 한 명 남잖아.
상훈이 기다려줘, 기다려줘.
아우, 실수할 거야.
아니, 그런 거 바운드 되면 안 돼.
너가 낙하신 못 찾은 거지, 뭐야. 아니야, 준호야, 그렇지. 준호야, 공도 같이 봐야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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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좋아. Good, 땡겨.
오케이, 여유.
멘트 찾아라. 주황색 멘트 찾아라. 멘트 찾아, 멘트.
아니야, 여유. 전환이야. 상훈, 상훈아, 상훈아, 좋은 선택인데 반대도 비었어.
네. 뭐야?
좀 더 여유 있게.
네. 공 앞에 서 있는다고만 수비가 아니야.
건웅이 사이에서 계속 조율해. 눌러. 오케이. 은혁이 더 쳐줬어야 돼.
가자, 가자, 가, 가.
안 돼. 그렇지. 바깥으로.
아이, 한 번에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좋아, 좋아.
파울.
어, 괜찮아, 잘했어.
볼 봐, 볼 봐, 멘트 찾아, 멘트.
야, 침착, 침착, 침착.
이거 준호한테 맡겨.
은성!
왜 따라가, 그거 왜 따라가, 없다.
볼 봐야지, 볼 봐야지.
야, 건웅아, 머리야, 발이 아니라 좁혀. 어, 책임져. 야, 볼 보고 상훈이 볼 봐. 왼쪽까지 보고.
앞에, 앞에 나가줘야지. 무조건 잡아, 무조건.
오케이, 동건이 안쪽으로 더 당겨.
앞에 길게 봐, 얘들아. 선호 혼자 뛰어다니고 있는데. 자, up, 라인 up! 라인 올려!
여유 깊게. 은혁이 한 칸 더 쳐줘. 사이 들어와. 원투 깊게.
책임져! 못 들어오게 눌러야지. 못, 못 들어오게.
자, 전화 빠르게 해봐. 전화 빠르게 해봐.
동건이 안쪽. 그렇지.
야. 저봐, 저봐. 공만 보고 있지, 공만.
오케이, 건웅이 받쳐.
공만 보고 있지. 그렇지. 준영이 쇼터 놀러 와, 쇼터 보러.
오케이, 상훈아. 아니야, 은혁. 쳐줘. 동건아, 쳐줘. 은혁이 아예 쳐줘. 오케이, 상훈아. 가운데로 잘라. 건기 떨어지는 거. 건기 한번 뒤로. 동준이 넘기지 마. 무조건 머리 갖다 대.
정근아, 너 멘트 어떻게 잡아? 정근아, 멘트 어떻게 잡아야 돼?
야, 뭐야?
근데 뭐해? 빨리 해라.
다시. 여유.
어, 봐봐, 너. 타이밍 어떻게 해야 돼? 앞에 봐, 앞에 봐.
야, 볼 봐, 볼. 동건이 미리 쳐줘.
건우야, 몸 방향, 그렇지. 길게 때려놔, 길게. 안 되면. 건우 쪽도 있고.
건우 준비. 그렇지.
아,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어!
아유.
아, 상황 괜찮아.
오케이, 위에서.
이든아, 줄 수 있을 때 빨리 줘. 머리 위로 들고 있다가.
건웅아, 둘 잡아야 돼. 십삼 번 하고 세.
이것도 줘, 그냥. 줘, 그래. 믿고.
눌러. 오케이, 쳐, 또 쳐줘.
아, 사이드에서 못 나오게 해야 돼.
레이즈 볼.
동건이.
줄 수 있을 때 빨리 주는 게 최고 좋아.
동건이 미리.
안 되면 번호하고. 일 번 하는 이거
일 번.
건웅아, 뒤에.
알면은 딴 거 하면 되잖아.
네.
은혁이 확실하게 물어.
나 툭 튀어나와봐.
십삼 번 그거 같이 무는 거야.
일 번. 네가 볼게, 네가 볼게. 그렇지. 어, 현아, 니꺼.
잘했어.
저쪽 못 나오게.
한 번 더 책임져.
상훈아, 상훈아, 상훈아. 돌아, 가자. 끝까지, 끝까지.
확실하게.
이럴 때 빨리 해, 잡고! 여기 있잖아.
네.
야, 준아, 준아 있잖아.
머리.
받으면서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할 건지.
어, 야, 씨.
선우야, 받으면서 어떻게 할 건지 생각을 해야 돼.
하나만 보여. 괜찮아, 괜찮아.
논스톱이든.
연정아, 지금 늘어지려고 해. 확실하게.
바짝이라 바짝. 멘트 바짝 물어라. 어.
아, 아, 공기. 아, 미안, 미안.
노패스.
괜찮아.
동건이 안쪽.
좋아, 좋아. 좋았어.
내려줘야지. 골 떨어지고. 정민 지연.
안 돼, 드리블 안 돼.
준영아, 너가 내려.
전환, 전환.
그렇지. 앞에 봐. 앞에 봐.
동건이 안쪽으로. 동건이 쳐줘, 동건이 쳐줘. 은성이 같이 쳐줘줘.
준아. 아이, 마무리해야지.
그렇지.
거기서 마무리해야지. 뭐하냐고, 뭐하냐고, 왼수 뭐하냐고.
은성이 나가.
가세요.
오케이, 주고 쳐줘. 그렇지. 아.
위치 good. 선우 또 움직여줘야지. 받아줘, 볼 받아줘.
야, 야, 동건이 쳐줘. 동건이 가져야 돼.
괜찮아, 괜찮아.
가기 전에라도
준영아, 선우 뺏기면 바로 먼저 해줘.
은성아, 안 되면 안 되면 올려.
선우가 어차피 막으니까.
킥이다.
은성아 좁혀.
규빈이 형.
정민이 좁혀 안으로. 집중. 규빈이 지금 위치 좋아.
야, 동준아,
선우도 앞에 봐.
동준아, 걸려있지 마. 좁혀.
앞에 봐, 앞에.
뒤에 둘 잡아. 그렇지. 건웅이 좋아.
같이 가, 같이 가.
오케이, up. Line up.
정훈아 앞에 봐. 정훈아 앞에 봐.
그렇지. 좁혀서 올려.
길게 길게 저 죽여.
뒤에 보면서 한 번 더.
아, 또 가, 가.
오케이.
아, 경근 이거.
한 번 더. 급해, 급해. 아, 동건이가, 동건이가 안쪽.
패스. 머리, 머리.
그렇지. 건우.
방금 그럴 때는 머리로 밀고 들어가야 돼.
오케이, 멘트 체크해. 야, 동준아, 안쪽으로 더 들어. 들어와, 니가. 앞서.
안으로 들어가, 규빈이.
가봐. 백패스 안 돼.
여기 준비 하나도 안 되는데
동준, 괜찮아. 오케이, 동건이 뒤에. 야, 은성, 은성아, 등 돌리지 마. 야, 상훈이 서 있어. 야, 스로인 하지 말라고 해.
또 상훈이 서 있어. 전환.
어, 발로만, 발로만 수비하는 거 봐라.
왼쪽 왼쪽.
어, 안선우.
야, 상훈아, 반대 비었어.
발로만 이거 뭔 수비야.
너무 욕심 부리지 마.
운동! 그렇지. 이거 다 받아줘야지. 경원이 경원이 괜찮아, 잘했어. Up, line up, line up.
은혁이 쳐줘. 잡아놔, 여유 있어. 은혁이 쳐줘.
이거, 이거 늦었어.
아, 쟤 왜 그럴까? 건우야, 왜 그래?
아, 파도.
야, 야, 야. 이거 누구야?
연결하라고 준하야.
Line up!
아, 이런 데를 어떻게 제치니? 연결! 연결! 가, 가, 가!
야, 동진이 벌려야지! 야! 벌려서 받아!
우와! 형이 진짜! 선우!
이제 간다! 사이 나와!
그냥 앞서!
동진이 벌려, 더 벌려!
아, 파도 왜 이렇게 맹하니?
공은 안쪽 땡겨 있어.
못 들어갈게!
훅!
그렇지.
공간이 안쪽! 야, 상훈이 넌 안 내려?
들어가야지. 침착해, 침착해. 좋아, 좋아, 괜찮아. 좋아. 가세요.
라인!
아, 경원이! 경원이 뭐하니? 쫄아! 어이. 이경근! 이경근 너 뭐하는 거야, 이거? 자세가 안 돼 있네. 준하야, 미리미리 생각해놓으라고, 이준아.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번개야, 괜찮아.
형들 압박으로 너가 끝내면 돼. 얘한테.
오케이, 좁혀 있어. 준비해, 준비. 건우아, 건우가, 아, 은성, 은성 뒤에 보면서 뒤까지.
정원, 올려. 아, 너 선우 알지?
앞에 보면서 안쪽. 은성아, 아니지, 안쪽으로. 그렇지, 더 안쪽. 야, 동건이 쳐줘. 사이드로, 사이드로. 은혁아, 야, 놀라서 뛰지 마. 야, 뒤에 볼.
골키퍼 앞으로 들어가. 야, 헤딩 패스하면.
은성아.
아니야, 준영아, 준영아, 아니야. 좋아, 골키퍼 앞으로 다 들어가.
야, 손 쓰지 마. 뭐해? 야, 피하지 마. 은혁아, 손 쓰지 마. 앞서.
쉽게 나, 쉽게 올려놔.
Line up.
받아, 받아.
빨리 들어와. 깊게.
앞에서 해, 앞에서 해.
파울하지 마.
준아 따라가줘야 돼.
야, 잘 던져.
서 있어, 지연해라, 지연.
동준이 늦었어.
어, 이런 건 날라다닌다. 헤이. 준아 왜 내려가? 뒤에 잡아야 돼. 보세요.
동건이 눈 떠야 돼. 아니야, 쳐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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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져.
에이.
사이드 벌려, 은성 미리.
왼발, 왼발, 왼발. 어.
동건, 괜찮아?
볼 앞에 한 명 서주고. 자, 자, 준아, 준아, 준아.
건영아, 야, 한번 해봐. 수비가 물러나 안 물러나.
아이, 얘 나오지도 않았는데. 안선우 너도 잘못이야.
빠져, 빠져.
상훈이. 동건이 사이드. 기다려줘, 기다려줘. 야,
야, 똑같은 것만 계속하냐? 에이, 에이, 에이.
상훈아, 막 덤비지 마.
그렇지. 와,
야, 동준이 안 쳐줘. 동준아, 막 나가지 마.
올려, 많이 올려.
아, 진짜 고개 좀 들자.
준호야, 뒤에 뭐 있나요?
은성, 고개 좀 들어.
준호야, 준호야, 있어요. 준아, 짧게 잡아놓고 세 번 둘이 뛰니까 그냥 발밑에 열어줘.
상훈아, 야, 수비할 때 너무 성의 없어.
뺏겨도 되니까.
야, 각 좁히면서 사이드로 몰아야지.
또 우리가 공격 패턴을 연습이 되지. 뺏길까봐 계속 안 주면 어떡해. 공격수들은 힘들게 뛰고 있는데. 준아, 이것도 준영이 잘 주잖아. 쳐준 대로 받고 나면 반대 전환하는 거지.
은성, 건웅아, 뒤에까지 십삼 번까지 같이.
정원아, 쉽게 가자, 쉽게. 준영이 쪽으로 가자, 준영이. 준영이 스타트해.
상훈아, 뒤에 보면서 여기까지. 오케이, 중간. 동준아, 머리다, 머리. 야, 스로잉 파울하지 마. 안 되면 전환. 안 돼, 안 돼. 오케이, 볼 소유.
Up, up, up.
은혁이 쳐줘.
Line up, line up, line up.
원투.
그렇지.
야, 책임져. 파울 내지 말고.
오. 그것도 아 뺏을 터치가 아니면 안 된다니까. 얘네가 우리 동생들인가? 형아들이잖아.
동건이 좁혀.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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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제발 침착.
건웅이 거기, 건웅이 유지. 어? 확실하게 안 해.
쉽게 처리해, 쉽게.
넘기지 마.
야, 머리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침착해. 해봐, 자신 있게 해봐.
은혁이 커버 뒤에.
여기도 여유 없잖아. 여유가 좀 슈팅거리 없잖아. 받아줘, 볼 받아줘라. 자, 자, 자.
상훈이 안 뛰냐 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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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렇지.
건웅이 건데 늦었잖아. 동건아, 라인 봐.
다 보인다. 불러주겠다. 다. 뛰어.
야, 은성이 덤비지 마.
간다. 준아, 도와줘야지.
Line up.
기준아, 도와줘야지.
오케이, 기다려. 스톱.
에이, 또, 도와, 도와줘!
좁혀, 공간이 좁혀.
도와줘!
건웅이 가운데 못 들어오게. 야, 야. 멘트 봐, 멘트 봐, 멘트. 파울 내지 마. 야, 안 해?
미리미리 줘.
기다려.
에, 여기 또 사이 있다. 짧게.
야, 동준이 혼자 왜 쳐줘?
Good. 패스 게임해, 패스 게임.
야, 은혁아, 너 쳐줘. 어디가?
자, 자, hey, hey, hey. 짧게.
아, 진짜 수비 안 한다, 은성이 진짜.
Good. 줘. 아유!
어, 라인 up! 아니야, 기다려. 동건이 기다려. 안쪽 봐, 안쪽.
아, 사이 선우 들어가도 되는데. 믿고 줘, 믿고 줘!
야, 상훈아, 안쪽 가줘. 미들 나왔잖아, 건웅이.
아, 야, 믿고 줘.
야, 상훈이 지쳤어?
너가 뺏기나 얘가 뺏기나 위에서 뺏기는 게 낫지 않아?
똑바로 뛰어. 쳐줘. 안쪽으로. 이런 거 안 봐?
그렇지,
뭐야?
짧게 쳐, 볼 짧게 쳐, 선우야. 그렇지. 이렇게 공간으로 쳐야 돼. 아, 볼또 뺏기라고 했는데.
야, 동준아.
패스게임 공격 패턴 좋아. 좋아, 같이 준영이가 가주면 되지, 그렇지. 아, 이게 볼터치 할 때 연습 좀, 집중 좀 해서 해. 가세요.
거기 라인, 그렇지.
튀기면 안 돼. 오른발이잖아. 오른발이잖아.
아니야, 기다려.
나 왜 봐? 너 뭐해? 야, 나 왜 봐?
오케이, 오케이. 은혁아, 지금 상황에 은혁 잘 기다린 거야. 좋아. 근데 슈팅 좀 임팩트 있게 잘 맞춰봐. 또 상훈이 서 있어. 야, 은성아, 안 해. 몇 번 말해.
준영이. 자, 야, 넘었잖아, 넘었잖아.
아, 쟤 왜 나갈까 진짜. 야!
자, 일 분 남았다.
동준아, 나가지 말라고. 안 돼, 안 돼. 사이드로. 소유. 그렇지. Line up. 동준아, 안쪽으로 당겨.
다들 오늘 초반에 이제 내.